차 타면서 별로 그렇게 놀라는 성격은 아닌데 좀 놀랬습니다. 어, 도네 도네 도네. 어, 또 감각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 이번에 비야디, 중국 브랜드죠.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일본 시장에 올해 초부터 되게 다양한 모델로 시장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비야디 부스 같은 경우에는 뭐 그렇게 큰 부스는 아닙니다만 굉장히 실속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공개한 것이 바로 비야디 실입니다. 비야디가 공개한 어, 삼 세대 이브이 아키텍처를 기반으로 해서 만든 모델입니다. 그래서 원래 오션 X 컨셉트가 이제 양산형 버전으로 나온 거고요. 다른 차들은 다 컨셉트 카, 뭐 스터디 연구용 모델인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양산형 모델입니다. 이제 곧 시판에 들어갈 모델이죠. 전장 사천팔백, 그리고 너비 천팔백칠십오, 그리고 높이가 천사백육십 밀리미터로 어, 테슬라로 치면 모델 쓰리에 대항하는 그런 모델입니다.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중형 세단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특히 요 전면부는 어, 이거 당장 지금 테슬라 모델 쓰리 아니야? 라고 할 정도로 얼핏 보면 그렇게 느낌이 들지만 저 엠블럼이라고 해야 되나요? 약간 저 비야디라고 표시된 부분 자리하고 있고, 양 옆에 이렇게 사이드에 이제 헤드램프가 각각 딱 놓여가지고 쪽 찢어진 전기차로서의 날렵한 그런 되게 강렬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프론트 범퍼나 요 앞에 디알엘도 상당히 이색적인 그런 느낌을 내고 있어요. 고래 수염을 뭐 형상화했네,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건 보기에 나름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 줄무늬들이 각각의 요소에 모두 적용이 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요. 헤드램프, 그 다음에 여기에는 휠 커버, 여기에도 그런 어떤 선의 요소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프론트 펜더 측면에 비야디 디자인이라고 올곧게 써있죠. 이게 사실 뭐 기능을 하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배지 요소로 장식적으로 붙어있는 그런 요소입니다. 그리고 이제 로커 패턴 하단을 보면 그냥 쭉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요런 요런 요소 부위에 각각의 선을 둠으로써 해서 되게 날렵하면서도 좀 한 번 더 세련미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요소를 장착을 했네요. 어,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팝업식 핸들 도어로 이렇게 누르면 들어가고 나오는 그런 팝업식 핸들 도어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ear view, 기본적으로 비야디 실이 가지고 있는 그 지향점이 보이는 것 같아요. 쭉 떨어지면서도 약간 한번 버선코처럼 여기를 살짝 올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바람을 가를 수 있는 요소인데 그냥 여기 장식적인 걸로만 뒀습니다. 장식이에요, 장식. 그리고 버튼을 딱 누르면 이제 뒤 트렁크가 열리죠. 트렁크 공간은 뭐 이 정도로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중형 세단에서 이 정도 크기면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크기. 높이가 살짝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좀 되게 꼼꼼하게 만들어진 거는 사실 이 부분에 커버를 둠으로써 해서 짐을 넣었을 때 문을 닫는 그 순간에 짐이 구겨지거나 그 방해 요소를 좀 제거했다라는 것도 좀 눈여겨볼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 버튼식 도어. 그런데 누가 머리가 꼈어.
됩니다. 돼요. 어, 일부 모델에서 좀 안 되기 때문에 좀, 좀 문제가 있었는데 이 모델은 확실히 좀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중국차이기 때문에 이런 어떤 디테일, 단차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걱정이 됐었는데 지금 와서 살펴보니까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마무리가 돼 있어요. 어, 사실 좀 놀랐습니다. 단단하게 잘 만들어져 있고 전반적으로 차의 디자인이나 상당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걸로 보입니다. 차 타면서 별로 이렇게 놀라는 성격은 아닌데 좀 놀랐습니다. 스티어링 휠이 어, 굉장히 중국차답습니다. 솔직히 이거는 플라스틱 왕창 발려져 있고 그렇긴 한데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는 핸드폰 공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싼타페에 요게 적용이 돼 있잖아요. 비야디 실도 핸드폰을 두 개를 충전할 수 있는 패드를 제공합니다. 요 센터 모니터도 아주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도는지는 잘 모르, 아, 도네요. 어, 도네, 도네, 도네. 어, 야, 요것도 다 작동을 하고요. 기어봉은 굉장히 귀여운데 타이칸 느낌이 조금 살짝 나네요. 요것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뭐 크리스탈은 아니에요. 살짝, 아, 유리가 아니고 플라스틱이구나. 그리고 여기에 엔에프씨를 둬가지고 결제나 뭐 이런 것들도 차 안에서 결제하는 시스템도 갖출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심지어는 여기에 사륜구동 시스템이기 때문에 눈길이나 흙길에서 그 차체를 제어할 수 있는 버튼들도 마련이 돼 있어요. 어, 이건 정말 대단하네. 그리고 여기 있는 계기판도 어, 전자식 계기판을 뒀기 때문에 좀 스포티한 면을 보이고 있고, 사실 여기에서도 제가 아까부터 앉아가지고 단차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좀 뭐 거친 부분들 체크해 봤는데 오히려 좋은 요소가 있어요. 이 시트는 사실 좀 굉장히 푹신푹신하고, 그리고 어떤 디자인 이런 것들 보면 사실 벤츠 E클래스 생각이 살짝 나거든요. 그럴 정도로 시트나 이런 소재, 또 감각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손에 닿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인체 공학적으로 잘 좀 다듬어져 있는 것 같아요. 무릎 공간이나 이런 것도 한번 이렇게 온폭하게 파놓음으로써 해서 다리를 이렇게 올렸을 때도 좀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또 하나 눈길을 끄는 거는 오디오 시스템을 다인 오디오 시스템을 썼습니다. 굉장히 비싼 거거든요. 아낌없이 쓴 것 같아요. 물론 사실 단점은 보여요. 그 스피커 그릴의 펀칭들이 일관적이지 않습니다. 불에 녹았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살짝 어그러져 있고, 단차들도 여기 실내 공간에 좀 보여요. 그러니까 차 대시보드하고 도어 패널하고의 그 공간이 사실 제가 볼 때는 조금 넓습니다. 그런 요소를 제외하면 시야각이나 뭐 헤드룸이나 뭐 숄더룸이나 이런 측면의 요소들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어, 비야디 실이 뭐 제가 가격은 좀 알 수 없지만 주행거리나 그런 것들이 괜찮다면 이거는 뭐 시도해 볼 수 있을 만한 가치가 있지 않을까? 어, 물론 사실 중국차가 좀 아직 신뢰를 쌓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어, 그런 것들을 감안하고 이 차를 보아도 그래도 뭐 나쁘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 일단 뒷좌석의 제 첫 소감은 전기차답게 이 센터 터널이 없어서 굉장히 평평합니다, 여기에. 그래서 가운데도 앉을만하다. 여기 충전 공간이나 이런 건 없지만 섭섭치 않게 공간을 마련을 해주었고, 여기 파노라마 썬루프가 무지하게 큽니다. 와, <laughs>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특히 이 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명도를 조절할 수 있는 글라스거든요. 그러면 사실 굉장히 최첨단의 느낌이 듬뿍 들죠. 그리고 앞에 일 열 시트하고 마찬가지로 이 열 시트도 굉장히 푹신합니다. 대형 세단의 느낌이 날 정도로 굉장히 푹신해요. 그 가죽의 감촉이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거주성이나 뭐 머리 공간, 뭐 무릎 공간, 어깨 공간 이런 측면으로 따져봤을 때 와, 이거 좀 괜찮은 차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중국차의 초기 품질이 아직 그렇게 확보되지 않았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선택하기 꺼려질 수 있어요. 하지만 시장에서 계속 신뢰를 쌓는다면 점점 문이 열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뭐 제원상의 뭐 이런 점들을 뭐 실제 도로에서 확인을 해봐야 최종적인 판단을 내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일단 첫 느낌으로서는 상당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일본 시장에 굉장히 진지하게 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이 플랫폼 삼 점 영을 선보였어요. 전기차 플랫폼이죠. 그 비야디가 자랑하는 블레이드형 배터리를 어디에 탑재하는지에 대한 구조적인 장면들을 살펴볼 수 있게끔 해 놓았다는 점이 눈길을 끄네요. 그리고 이번에 비야디 같은 경우에는 자기들의 이 플랫폼이 아우디하고도 공유를 한다라는 사실을 공공연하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시장의 신뢰를 얻기 위해서 어, 자신의 핸디캡을 벗어나기 위해서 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거만 놓고 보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전기차 플랫폼하고 크게 다를 바가 없어요. 거기에 조금 더 고성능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 리어에 전기 모터를 하나 더 배치해서 더블 모터로 이렇게 가는 방식을 채택하는 거는 거의 대부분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들이 진행하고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 비야디가 그 일본 차 시장에 굉장히 진지하게 다가가고 있다는 거는 이런 덴자 디 나인 같은 모델을 볼 때 한 번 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실 이 덴자 디 나인 같은 경우에는 토요타 알파드와 굉장히 닮은 모습입니다. 어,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이런 디자인들이 너무 과격하다 못해 좀 너무 괴기스럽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는 좀 이질적인 느낌이 들지만, 사실 이런 디자인이 일본 시장에 굉장히 잘 먹히고 실제 도로에서도 이런 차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에 비야디는 이런 차들을 과감하게 일본 차 시장에 투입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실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토요타 알파드와 굉장히 컨셉트 자체가 비슷해요. 브이아이피를 모시는 의전용 엠피브이라는 이런 컨셉트 말이죠. 물론 회사에다가 그런 이야기를 하면 아니라고 하겠죠. 하지만 누가 보더라도 어, 그런 전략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비야디의 고급 브랜드가 있습니다. 양왕이라고 해요. 도대체 내가 이걸 어떻게 읽을지 몰라. 뭐라고 읽어야 되니? 라고 물어보니까 양왕 이러더라고요. 양왕입니다, 이름이. 그리고 이 차의 이름은 양왕 유 팔입니다. 그래서 양왕이라는 이 브랜드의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플래그십 에스유브이면서 전기차, 굉장히 멀리 가는 전기차 이면서도 또 하나 아주 멋들어진 오프로드 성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해요. 차체의 절반이 잠겨도 차가 앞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도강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도강 능력으로 치면 최상급이다. 그 옆에서 보면 어, 전반적으로 랜드로버 디펜더나 뭐 디스커버리의 느낌을 물씬 자아내고 있죠. 험지를 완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컨셉을 가진 모델이에요. 전면에서 보시면 중국 차들의 디자인들이 한결같이 좀 뭔가 이렇게 좀 과장된 측면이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차가 거의 그냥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전면부가 거의 뭐 구십 퍼센트가 다 어, 패턴으로 뒤덮인 그릴입니다. 여기 헤드램프도 여기가 이제 헤드램프고 나머지는 그냥 다 디알엘 요소예요. 이렇게 큰 디알엘 요소가 있었나 지금까지. 그 다음에 저 루프 상단에 보시면 레이더 장치들이 저렇게 다 있고 카메라 장치도 앞유리 글라스에 보면은 네 개 정도 보이네요. 자, 이 차의 경우에는 재팬 모빌리티 쇼에 쇼카의 형태로 참여했다라고 해요. 너 일본 시장에 팔 거니? 라고 물어보니까 아직까지는 계획된 바가 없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번 재팬 모빌리티 쇼에서 이미 시판 중인 차, 그리고 앞으로 팔 차, 이렇게 지금 당장의 모습들을 보여주는 거는 비야디밖에 없습니다. 상당히 공격적인 모션이라고 볼 수 있어요.